안녕하세요. 저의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고픈 저는 라울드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꾸준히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목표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려 해요. 여러분, 사람의 마음가짐이 성공을 좌우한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물론 운도 따라야 되고 상황도 따라야 되는 건 맞습니다만, 그러한 운이 오게 하고 그러한 상황이 나한테 오게끔 하기 위해서는 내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 올 수 있는 상황도 못 오게 막을 수 있고 안 올 상황도 끌어당길 수 있는 힘이 이 마음의 능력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중간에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티끌을 비웃지 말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들게 되었어요. 이것이 무슨 말이냐? 제가 예전에 꾸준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의 노하우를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초창기에 주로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꾸준히 하고 싶어도 며칠 좀 하다가 작심삼일 꺾이게 되고, 또 조금 찔끔찔끔 하다가 꺾이게 되고, 또 열심히 막 하다 또 꺾이게 돼서 결국에는 목표를 못 이루게 되는 그러한 상황을 극복하는 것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처음부터 너무 열심히 세게 절대 하지 마라. 나한테 부담이 최대한 안 될 수 있게 최소한의 양으로 하시되 대신 하루라도 빠지지 않게 하는 것을 초점으로 꾸준히 하는 것을 연습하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제 수긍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거기에 대해서 와닿지 않아 하시거나 혹은 비웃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차라리 그렇게 찔끔찔끔 할 바야 그냥 때려치우고 안 하는 게 낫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티끌 모아 태산이란 말은 많이 들어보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직접 와닿진 않으실 거예요. 이치상으로 맞다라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내한테 일이 딱 닥쳤을 때 그 이치를 현실에 적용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아예 그렇게 찔끔찔끔 하는 거는 오히려 한다는 축에도 못 드는 취급 자체를 안 해줍니다. 근데 그렇게 찔끔찔끔 하는 것이 당신이 지금 그것을 비웃으면서 아예 안 하는 것보다 100배 1000배 마음에 더 낫다 라는 사실을 아셔야 해요. 만약에 내가 엄청나게 열심히 초강력으로 끊임없이 달려갈 수 있으면 당연히 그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최고의 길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것이 되냐는 말입니다. 그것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나 가다가 꺾이고 가다가 꺾여서 결국 포기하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꾸준함을 쭉 연결시키는 그 숨은 비밀은 바로 이렇게 찔끔찔끔에 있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만약에 말입니다. 영어 단어를 외운다 칩시다. 하루에 한 단어라도 한번 외워보십시오. 그러면 하루에 한 단어 해가지고 어느 세월에 회화하고 외국 가고 즐길 수 있느냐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1년이 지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365가지의 단어를 알고 계신 겁니다. 그 말인즉슨 아무것도 안 한 10년 후에 나보다도 3일 동안 한 단어 외운 3일 후에 나가 훨씬 더 수준이 높고 발전한 나이다 라는 그러한 이치가 확실하게 있으시다면 이 찔끔찔끔을 무시할 수 없으실 거예요. 사람이면 누구나 열정적으로 처음에는 강하게 시작합니다. 허나 그 강함이 우리가 꾸준하게 하는 데 있어서 나중에는 크게 걸림돌이가 됩니다. 왜냐하면 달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짧게 달리는 거는 처음에 확 세게 뛰어가지고 가면 해결할 수 있어요. 근데 장기간 꾸준히 해야 되는 건 말입니다. 처음부터 세게 달리면 나중엔 지쳐서 꾸준히 끝까지 달려가지 못하는 법이거든요. 최대한 힘을 아껴가면서 꾸준히 달려가다가 갈수록 갈수록 힘을 키우면서 나중에는 목적지까지 최선을 다해 세게 달려가듯이 매일매일 해도 나한테 부담이 안 될 정도로 최소량을 하셔야 내 마음 심적 부담이 생기지 않고 습관화 시킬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습관화를 시키셔야 그때선 꾸준하게 내 마음 편안하게 조금씩 이제 강도를 높여가도 꾸준하게 할 수 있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다? 무슨 일이든 꾸준히 해야 될 때는 처음에는 하루에 최소량으로 시작해서 꾸준히 하는 걸 연습해라. 그 최소량으로 하는 것 자체를 비웃지 말라. 한 번이라도 지금 당장 실천해 보시길 바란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울메이트 인생메이트 라울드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 시간이 아침이나 낮이라면 즐거운 하루 되시고 밤이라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즐거운 밤 되세요. 안녕.